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마늘밭에 저희 영양제 쳤습니다.
네.
마늘이 올해는 좀 유독이 웃자라는 것 같아가지고요.
네.
누가 이렇게 해주면 좋다고 그러네요. 누가 그랬어?
누가요?
누가 그랬어?
내가?
자기가 그랬잖아. 영천에 마늘 많이 하는데요. 거기에서 있잖아요. 뭐 잘하시는 분들이겠지요. 알려줬어요.
그래요?
네.
마늘이 웃자라는 거 봐서는 억제를 시켜야 될 것 같고.
뿌리를 발육시켜야지. 그래가지고 뿌리 발육한다고 발근력 주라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발근력 주고, 아니 발근제.
발근제.
그 발근제 중에서도 우리는 발근력이라는 거를 줬어요.
네.
뭐 발근제는 여러 가지 있잖아, 그쵸?
그쵸. 뿌리 발근제.
그래서 뭐 다른 거 사용해도 되고요.
네.
그 다음에 또 우리는 이거 부리오를 자주 애용하잖아요.
네.
왜 그래요? 왜 부리오 오늘 또 이렇게 같이 섞어서 줬습니까?
웃자람.
웃자람.
웃자람 경감.
웃자람 경감. 아, 거기 있어요.
네.
부리오에 딱 써져 있어요.
예.
<laughs> 그래갖고 우리는 부리오를 섞어서 줬습니다.
네.
올해 유난히 마늘이 날씨가 따뜻해서 그러나 아니면 우리가 좀 일찍 심어서 그러나 이렇게 잎채가 길고 이렇게 길었던 게 지금 막 이렇게 누래지고 있습니다.
날씨가 따뜻해서 둘 중에 하나겠죠. 네.
화면에 이렇게 유심히 보시면요, 이렇게 누래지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왜 누래지는 게 조금 더 추위가 이거보다 더 추워야지 왜 누래지잖아 우리.
이걸 봐서는, 네. 그치.
근데 올해는 유난히 좀 빨리 왔거든요. 그래서 영양제를 한번 줘봤습니다.
네.
뭐 할 말 있습니까?
할 말요.
네. 홍산 마늘도 내가 아까 이렇게 보니까 화면에 보여드릴게요.
없습니다.
홍산 마늘도 약간 이렇게 누른 게 잎이 좀 보입니다. 그런데 홍산 마늘은 이런 게 없었는데 예전에 내가 한 4년 동안 길러보면서 홍산 마늘은 정말 잎이 굉장히 튼튼하고 그 뭐지, 선인장 같은 알로에 같은 그렇게 막 빳빳한 이런 느낌이었는데 올해는 안 그러네요. 우리가 홍산마늘도 좀 일찍 심어서 그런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. 홍산마늘도 좀 예전하고 달라가지고 오늘 같이 영양제를 살포했습니다.
네.
네, 끝을 봐야지 되지만 초장도 중요하지.
끝을 봐야죠. 네.
초장이 안 좋은데 어떻게 끝이 좋겠어. 맞아 안 맞아?
그렇죠.
네, 그래서 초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농사TV는 영양제를 뿌렸습니다.
네. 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